예, 본 말씀을 통해서 새로움의 창조, 새로움의 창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공식적으로 드리는 새해 첫 번째 예배입니다. 무엇인가 첫 번째를 행한다는 것은 새 옷을 입는 것처럼 그러한 새로움을 주는데요. 성경상에 나타난 하나님의 첫 번째 사역은 창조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창조를 행하실 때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셔서 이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지으셨는데, 하나님의 창조의 방식은 그의 말씀이었습니다. 그의 영원하신 계획과 작정대로 말씀을 통하여 새로운 창조를 이루신 겁니다. 그러한 창조물 가운데 우리도 포함되는데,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는, 혹은 새롭게 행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공유해 주셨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새롭게 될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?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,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통하여 새롭게 창조해 나갈 수 있겠는가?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우리가 새롭게 창조할 수 있는 그 수단은 예수 공간입니다. 이 예수 공간을 통해서 우리는 새롭게 될 수가 있고 또한 새롭게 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. 오늘 본문 십칠 절 보시면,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, 새 것이 되었도다. 우리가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있는 그 길이 예수 공간 안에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. 죄악 가운데 있던 우리 마음이 새롭게 될 수 있는 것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이요, 낙심에 빠져있던 마음이 소망으로 힘을 얻는 것도 예수 공간 안에 있을 때 가능합니다.
예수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그리스도의 그 골격 안에 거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골격에 의해서 주어지게 됩니다. 이 건물도 보게 되면요, 이 건물을 구성하고 있는 벽돌, 기둥, 이런 것들은 이 외벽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앉고 걸어다니는 이 내부 공간은 텅 비어 있습니다. 이 공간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설정되었는가 하면 그 기둥이 세워진 거리, 높이, 이것에 따라 우리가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형성되는 겁니다. 우리의 살아가는 인생이 하나의 공간이라 그러면 이 공간 또한 골격에 의해서 주어질 것인데, 우리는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그 골격을 예수 십자가로 세워놓고 그 밖을 나가지 아니하며 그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자유함과 우리 영혼의 구원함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겁니다. 그 누구라도 헌옷을 새롭게 빨려면 세탁기 안에 집어넣고 돌려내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생각이 새로워지고 행동이 새로워지고 또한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라고 하는 이 공간 속으로 우리가 들어와야 됩니다. 그 십자가 은혜 가운데 있을 때라야만 우리 영혼이 새로워지는 겁니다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한 해 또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도가 시작되었으나 이런 것이 우리가 말하는 새 것이 아니고 우리는 날마다 매일 떠오르는 그 태양과도 같이, 아마 일출을 보러 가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특별한 게 아니고 사실은 매일같이 일어나는 반복적 일상들입니다. 그것을 가서 보니까 새로운 거죠. 우리가 매일같이 살아가는 어떻게 보면 참 지루해 보이는 우리의 삶이라도 굉장한 감격이요, 감동을 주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, 그 십자가 안에서 살아가게 되면 참 한순간도 놓칠 수 없는 장관이요, 하나님의 은혜의 연속이며 그 능력의 풍성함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.
이제 우리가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새로운 현수막 붙어있는 거 보실, 보이실 텐데 새 힘을 얻을 것이라. 우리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가고 그래서 예수라고 하는 그 공간 안에서 자유하며 아, 집 안에서 자유하고 평안함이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도들은 자유함과 영적 평안함과 만족함을 누리는 겁니다. 그렇지 않고 이 밖을 벗어나라 그러면 이 그리스도 밖에서 삶의 재미를 찾고 인생의 의미를 누리며 그렇게 행하는 것은 날마다 헌옷되어 가는 겁니다. 이제 우리가 행할 일은, 올 한 해 동안 부지런히 하실 일은 이 예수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겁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공간은 이 하나님의 예배당이요, 또 예배드리는 시간이며 기도하는 자리요, 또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입니다. 이런 데는 놓치지 않고 들어가는 겁니다. 그게 예수 공간으로 들어가는 것이요. 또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이 미적 감각, 예술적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공간 창조에 있습니다. 어떻게 만들어내는가? 없는 것이라도 공간을 만들어 사용하게 되면 그것이 큰 유익이 될 것인데, 우리가 예수 공간을 들어가되 또 부지런히 할 것은 그 그리스도의 공간을 만들어가는 겁니다. 예수 공간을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들 수 없으나 우리가 마치 옥토를 개간해 나가는 것처럼, 황무한 땅을 옥토로 바꿔나가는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무의미했던 곳에 그리스도 십자가를 꽂아놓고 그것이 이제 그리스도 공간되게 하는 겁니다. 우리 개인의 그런 영역이라도 내가 있는 그곳에 그리스도 십자가를 꽂아놓고 그 또한 예수의 공간으로 만들어 가시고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물건이나 물질까지라도 다 예수의 공간으로 확장을 시켜나가시고 이것이 우리 성도의 부함에 이르는 겁니다. 집을 구성하실 때에도 뭐 꽉 막혀있고 그런 것보다 여유 공간이 있으면 그곳을 좀 트고 넓게 하고 하면 그 활용도가 높아지고 또한 가치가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삶 가운데서 예배 시간, 그 참 억지로 그 한평 남짓 되는 그런 공간에서만 우리가 예수 공간이라 말하지 마시고 다 터서, 다 터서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의 생각하시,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비록 우리의 개인적인 생활이나 혹은 내 모든 취미 생활까지라도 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안에서 그리스도의 공간으로 만들어가는 겁니다. 이 공간을 만들어내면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. 이제 우리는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지극히 수동적인 면과 그 예수의 공간을 만들어간다는 또한 이 적극적인 능동적인 면이 동시에 마련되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따라 이 예수 공간으로 또한 우리를 새롭게 하며 새롭게 만들며 이 한 해를 지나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